있잖아요. 제가 아까 했던 녹화가 다 날라갔어요. 네.
네, 날라갔죠.
집 만든 것까지 다 날라갔고 일단은 이렇게 다 만들었는데, 자, 누구 집부터 소개해줄까요?
집은 다 만들었어요. 제 집이요!
자, 지은님 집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은 이쪽이고요.
뭐지? 이게 뭐지?
네.
헷갈린 건 아니고.
아, 이건 제가 모르고 설치한 것.
부셔주시오.
자, 우재님, 지은님 다 들어와 주세요.
여기 제 집이에요.
자, 오.
어, 여기 누가 구멍 뚫었어! 아, 여기 놀 데구나.
아, 저기요? 지은님.
케이크 밟아!
아, 그냥 제가 이거
자, 오, 요런 침대랑 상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 없네.
저기요?
자, 특징 끝.
지금 이게
저 이 층 만들라 했는데 못 만들었어요.
저기요.
네.
저처럼 엘리베이터를 만들어야죠.
자, 우재님 집 갈까요?
저 이 층 지금 만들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훈님 집 갈게요.
저 이 층, 이 층
지오, 지오님.
자, 지훈님 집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 저 이 층 만들겠습니다.
기대가 좀 안 되는데요.
어, 잠깐만요. 아, 자, 지훈의 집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거 설마 지우진님이요?
자, 이제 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죠.
네, 끝났습니다.
제 집은 철통 보안이에요. 못 들어가요.
아무도 못 들어요.
이쪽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 투명 블럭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쉽게 됐네요.
지붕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요, 저도요.
자, 지붕으로 들어오세요.
진짜 아쉽게 됐네요.
어이.
이걸 못 들어오게 하려면은 지붕에 있어야 돼요.
진짜. 잠시만요.
춤춰야지.
우재형아 집이
저기요, 시프트.
아니에요, 아니에요.
핵사기예요.
지금 말하면 안 돼요.
자,
아니, 태오빠네 집은 진짜 못 들어가요.
일단은 봐봐요. 자, 이쪽 카펫 이제 이거를 뚫고 뚫으면 집이
어.
여기?
있습니다. 가운데 command는 키를 치는 건데 위험할 때 쓰는 거고, 자, 이거는 마법 물약, 뭐 책 이런 거 뭐 이렇게 있고, 특히
저기요, 저 아이고.
내가 지다.
저는
저기요, 이거 뚫어주세요.
저는요 이중집인데 뭐라고요?
이거 뚫어주세요.
어떤 걸요?
나가게 뚫어주세요.
따라와.
어, 네, 알겠어요.
따라와. 저 이거 할게요. 옷
자,
감사합니다.
색깔.
호!
아니 저기요 지훈이님 집 소개해요.
따라와. 따라오라고. 네.
이거 빨리 나오세요.
아니, 이거 해도 되죠.
아, 빨리 나오라고요. 아, 빨리 나와요.
알았어요. 꾸미고 가면 되잖아.
아니, 빨리 나오라고요.
에이, 알았어요.
저기요, 지금 싸우면 안 돼요.
저 꾸미.
아, 빨리 나오라고요. 왜 이렇게 못 나와?
어, 잠시만요.
저기요, 잠시만요.
다른 데도 부셔주시면 안
저 뭐
안 돼요.
돼요?
할 거예요.
됐다.
아, 우재님.
네? 안녕하세요.
이제 다른 데 집 구경하자.
자, 이제 다른 데로 넘어가시면 안 될까요?
어, 따라와.
네, 갈게요.
따라와. 우재 오빠, 우재 오빠 집입니다.
네.
우재 오빠.
따라오라고 이 녀석이.
자,
우재 오빠
잠시만요.
아, 잠깐만요.
얼굴 공개 안 합니다.
따라와.
우재 제가 얼굴 공개 영상을 찍었는데 망해가지고 버렸어요.
따라오라고. 따라와.
버린 거 아니고 놔둔 거 아닙니다.
자, 이제 일로 오세요.
얘도 토끼도
엘리베이터 타세요.
오,
카메라.
만들었어요.
자, 우재네 집은 특별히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따라오라고.
카메라. 오세요. 카메라. 어. 타세요. 아이, 진아?
여기 가?
비켜, 비켜.
왜?
비켜요.
비켜요. 아니, 카메라가 가야죠.
아니, 제가 먼저 한번 가보. 이게, 오, 버그가 있다고 했는데
내려가요, 이거.
이게, 이게 버그예요.
가요.
이게 만들다가 영상을 보기도 했는데.
오케이. 자, 저 올라왔습니다.
저기 보내주세요.
보내줘!
보내줘? 저기요, 말 다 했어요?
저, 아이, 제발요. 제발요. 오케이. 저기요, 비키세요. 지은이랑 지.
아닙니다.
저기요, 빨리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얘 지호야, 우리 먼저 타자.
응, 너네들 먼저 가라.
저기요.
어.
아니,
빨리! 아니!
아니.
안 돼요.
해주세요.
잠깐만.
빨리 해주세요.
누가 낚시했어?
지호가. 타, 타, 둘이 타, 둘만 타.
야, 박지호.
난 그냥 가면 돼.
자, 올려주시고요.
자, 간다.
아, 나도 빠졌다.
저기요? 아니.
그냥 저는 지붕을 뚫고 가든.
아니!
나 가만히 있어, 난.
그냥 타세요.
아니, 엘리베이터.
그냥 타십시오.
아니, 엘리베이터 타다가 유튜브가 끝날 것 같아요.
저기요. 아니, 빨리 타세요. 지우랑 지은이님은.
아!
야, 왜? 저기요, 나오세요.
지은님은 왔네.
네, 저 왔어요.
저기요, 지호님 그냥 이렇게 뚫고 가요.
엘리베이터 보내주세요. 목소리가 안 나와요.
빨리 와요.
엘리베이터 내렸는데.
오빠들 때문에 그래요, 오빠들.
아니구나.
빨리 오세요.
아닙니다.
자, 우재의 방은 컴퓨터가 있어요.
빨리 오세요. 따라라따.
아니, 여기는 진짜 손님방이야고요, 여기가?
따라라. 아, 안 보여.
아, 여긴 일단은 요거 짠!
따라라다. 앉을 수가 있어요.
버튼이랑 키보드는, 키보드랑 뭐 컴퓨터는 만들고
이거 누르면 안 돼요. 키보드 이거 누르면 안 돼요.
누르면 없어져요, 이게.
아니. 자,
일단은
어, 뭐
일단
가죠.
지도 이런 것도 있고 침대도 많네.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
여기
가스레인지. 이건 주방.
가스레인지 유튜브 보고 한 거잖아.
어, 열기? 열기.
아, 저기요. 그거 하면 안 돼요.
열기 누르면 안 돼요?
가스레인지 이거 유튜브 보고 한 거 아니야?
자, 이거를 하면 화로 있죠. 화로로 하는 거예요, 여기.
아, 이거 유튜브 본 거야.
아니, 그걸.
아니네. 생각해보니까.
저기요, 빨리 나와. 저기요, 빨리 나와봐요.
이제 다음 구간.
네.
다음 구간.
그 다음에 여기 음식.
네.
예,
음식을
오!
박지호.
놓는데.
식탁!
음식을 발로 밟아.
나도 낚싯대.
아, 저기요.
뭐야 이거? 음식을 발로 안 밟아도.
그 다음에 여기 거실입니다.
지은아, 우리 한 동시에 끌어보자.
여기 침실.
야, 박지우.
음, 여긴 뭐 설명할 게
아, 잠깐만.
그 다음에 여기
없고.
하나, 둘, 셋. 야, 나 아직 못
여기요.
야, 잠깐만요.
끄었어. 아, 그래?
오, 여기는 비밀
여기 여기 화장실이에요.
어, 됐다. 자, 하나,
목욕탕인가요 이거?
하나, 둘, 셋.
둘, 셋.
아, 시원하다.
쭈!
저,
하나, 야, 잠깐만, 잠깐만.
어우, 시원하다. 그 다음에 여기 변기통.
저기요. 변기통.
하나.
이야.
야, 박지우 그만해.
쉬.
됐어, 하나, 둘, 셋.
자, 이제 가시고. 자, 이제 집 소개는 다 끝났습니다.
야, 그만하자, 야.
아, 아,
원래 이거는
야!
점수를
저기요! 조용하세요.
점수를 주세요.
아,
자, 우재님은 십 점 만점에 구 점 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조금 고장나서 팔 점 드리, 드릴게요. 팔 점. 자, 두 번째는 지은이네 집. 지은이네 집은 뭐 파티장이라고 할 수 있죠.
제 집은
지은이네 집은 육,
그러면 그러면
제 집은 저는 꼴통.
육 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호님 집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빵 점 드리도록
지호님,
아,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는 태연님의 집은 음, 오 점.
네. 왜요?
나는
너무 집 같지가 않아.
아니, 아니,
너무
화장실이 없어. 화장실 어디다 쓰라고?
아니 화장실이 왜 없냐 하면은 저는 화장실이 아 그게 아니,
화장실 어디 쓰라고? 그래요. 바지에다가 쏘라고?
아, 잠깐만요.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우재네 집에서 화장실에서 쉬를 싼 다음에
잠깐만요.
아,
제 집으로 와서 이제 뭐 먹고 하는 거죠.
아 순식간에. 아유.
태오빠님, 저는 십 점 드리겠습니다.
음, 왜요?
왠지 알아요?
그리고 제
태오빠네 집이 뭔가 금고 같아요. 금고방.
저기요?
금고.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못 들어가고 못, 못 나가고. 네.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이.
자, 자 이제 우리가 놀이를 할 겁니다. 야, 내려가, 닌겐들.
야, 말. 아, 잠깐만요.
닌겐들이라고?
아니, 누가
뭐야?
저기 위, 위로 올라가, 닌겐들.
형아다. 닌겐들 아니다.
끊어졌다 줄. 자,
자, 노래 시작!
아니,
오늘은 이제 상황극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상황극으로 마칠 거고요.
저기요, 지호님 여기 밖으로, 여기 제가 뚫어놨으니까 저기로 가라고요.
아니, 잠시만요. 저희 상황극은 자기 가야
자,
아니, 저기로 가라고.
되니까.
위에 구멍 뚫었잖아요.
자, 파티장을 시작하자.
아, 네. 아, 맞다. 아, 아니, 저도 몰랐어요.
아니!
자, 여러분.
갑자기 된 거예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저는 제 집으로 가지 않고 파... 자, 잠깐만요. 상황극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아니야.
자, 잠시만요. 다, 어, 모르고 시작했어요. 잠깐만. 뭐야? 어디 있어? 아, 우재야. 우재야?
전화.
지호야. 오늘 집에서 진짜 재밌지 않아?
따르릉 따르릉 따르릉
그러니까 내가 좀 뭐 좀 꾸며줄게.
어, 전화가.
짜잔!
따르릉
지훈아! 내가 케이크
어, 전화가 왔네.
따르릉.
어, 받았어. 잠깐.
어,
여보세요. 어.
지훈아!
야, 뉴스 봤어? 오늘 좀비 바이러스가 엄청나게 퍼진대.
응, 그러니까 어떡해.
아니, 밖으로 나가면 바로 감염된다던데.
아유.
아유, 이놈의 바이러스 언제 끝나냐. 꼭 코로나 같아.
그러게.
에이, 아이, 집 밖으로 나가야겠다.
음, 코로나가 뭐 그런 거지.
안 돼! 근데 우리 왜 피는 거지?
자,
오빠가 말할 때 유튜브 찍고 말할 때마다
위급할 땐 내 집 지하로 가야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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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우재 집 놀러 가야지.
어? 바이러스 바이 걸려. 아니,
자, 찍.
나는 왜 말을 못해? 아, 아, 아.
자, 빨리 올라오자. 빨리 올라오자.
나 눌러줄게.
아니, 아니, 이거 엘리베이터, 아, 고장났나? 고장났나? 아, 고장나? 고장났나? 고장났나? 뭐야, 엘리베이터 왜 이래?
에다가 독포션.
저기요, 엘리베이터, 야!
아멘, 아멘. 아, 너무 아픔.
어, 엘리베이터 왜 이러냐?
와, 나 독포션이야.
와, 돌려왔다. 아, 겨우 올라왔다. 자, 음,
형아, 그냥 이거 지워.
그래.
망했어, 어차피.
아.